아파트의 가치는 어떻게 책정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부산에서 제일 좋은 해운대 입지에 초품아 벡스코역 동해 남부선과 이 호선 더블 역세권에 신세계 백화점을 슬리퍼 끌고 갈 수 있는 슬세권. 입지로서 부족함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우동 일 구역 삼호가든. 과연 이번 상승장에 성공적으로 분양까지 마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매수부터 매도까지 확실하게 책임지는 전수진 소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해운대 지역 전체적인 임장을 진행 중인데요. 당연히 해운대 최대어인 삼호가든에도 왔습니다. 지금 삼호가든이 조금 민감한 문제에 있는데요. 내용적인 설명보다는 재건축 분양 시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재개발 재건축의 핵심은 사실 진행 속도와 일반 분양 시기인데요. 지금 부산이 반등의 기미를 보이고 있는데 이런 시기에는 정말 자금과 상황이 안 돼서 초기 사업장에 관심을 가지는 경우 이외에는 어, 관리 처분이나 이주 시점인 현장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보통 상승장이 길어도 오 년 정도 전후인데 너무 초기 사업장을 매수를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진행이 되었을 때 시장이 꺾이게 되고 재개발 재건축 특성상 전월세가 높은 편이 아니라서 전월세 상승으로 인한 자금 회수도 어려울 수 있고, 보통 이런 시기에는 진행 후반 정비사업장을 매수를 해서 일반 분양 가격이 좋아질 수 있는 시기에 어, 조합원들의 의견도 잘 맞춰 나갈 수 있고 오른 공사비도 수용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일반 사업장을 많이 선택하는 편이죠. 지금 위치가 너무 좋고 일반 분양이 보장되는 곳 이외에 대부분 사업장들은 최초 책정된 조합원 분양가로 진행되진 않습니다. 어, 지금 매수에 대한 판단은 일반 분양 시기에 대한 고민을 해봐야 한다고 생각되는데요. 아마도 삼 년 이후에는 지금보다 오십 퍼센트 일반 분양을 더 해도 완판이 되는 시기가 올 것 같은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일반 분양을 통한 비례율 상승으로 어, 조합원들 이제 부담도 적게 되고, 그럼 이제 좀 더, 어, 이제 설계 변경 쪽으로도 이제 기대를 해볼 수 있고, 어, 또 자산 가치적인 면으로 봤을 때도 이제 상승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지금 선택은 너무 많은 자금이 묶여서 투자금을 전부 다 이제 쏟기보다는 평수 대비 유리한 평형을 신청해서 기간 대비 어, 이제 적은 투자금으로 상승을 극대화시켜 보는 것에 이제 초점을 맞추시고, 어, 현재보다는 미래에, 어, 투자를 한다고 생각해 보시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삼호가든을 예로 드는 이야기는 아닌데요. 서울에 정말 입지 좋은 어, 재건축 현장들은 어, 현재 이제 조합원이 일반 분양가로 취득을 하더라도 추가로 이제 한 채를 일반 분양으로 이제 받는 선택이 자산 가치를 크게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부산은 아직 상승이 눈에 보이지 않아서 이런 선택을 한 곳이 적은 것으로 아는데, 적절한 상승기 때 삼호가든도 좋은 판단을 해서요. 일반 분양가도 높이고 이제 스카이 브릿지도 이제 연결하고 멋진 아파트로 어, 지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이 년 동안은 전월세가 부족해지는 시기가 이제 될 수밖에 없는데요. 어, 분양권도 안 좋은 분양권은 이제 투자로 억지로 이제 보유하게 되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이제 좋은 아파트들은 이제 실거주가 어, 대부분 또 차지를 하기 때문에 전월세가 이제 어, 크게 없어서 지금 진행 중인 삼호가든이나 삼익 비치가 이제 이주할 때쯤에 어, 좀 이제 걱정스러운 부분도 사실입니다. 이렇게 시기적으로 늦어질 수가 또 있기 때문에 어, 이제 몸테크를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이제 일반 분양이 이제 확정된 아파트들도 이제 살펴보셔서 입주를 하신다면 어떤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오늘은 요즘 투자로 한 채 매입하는 것보다 내 집 마련 하실 분들이 이제 관심 가질 수 있는 재건축에 대해서 말씀드려 봤는데요. 재건축은 일반 분양보다 저렴한 취득과 어 이제 시간에 투자를 할 수 있으니까 꼭 좋은 위치에 몸테크를 하셔야 되는 분들은 어 실거주 외에는 방법이 없겠지만 어 분양권이나 기존 아파트들도 다양하게 둘러보셔서 어 내 집 마련의 고민을 하루빨리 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해운대 삼호가든 재건축 현장에서 SJ부동산 전수진 소장이었습니다.